불행자 구경을 가보자. 그러니까 풀돌이 요번에 바레사 지역이 나오고 나서 가능해진 거잖아. 근데 이제 문제는 보스 재료 때문에 육성을 지금 하는 사람이 보통은 없거든. 자, 일단 불행자 천팔백에다가 오만은 백삼 정도, 취약 지피가 오십오에 이백육십팔, 미스기리. <laughs> 그러면 뭐 끼고 있냐 쟤는. <laughs> 여행자한테 미스기리 주고 얘는 페보니우스 검으로 뺏겼다. 이 흑요석 사 세트에다가 공불치 들어가 있습니다. 육 돌. 특성이 구팔구네요. 구팔구. 평타 찍어야 되죠. 평타 데미지 볼 거니까. 여행자가 강해지는 돌파를 들고 있었거든. 특히 육 돌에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이 불운소 피해로 전환이 된다. 게다가 치명타 피해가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 다음에 실로닌 돌파 좀 한번 볼게요. 했는가? 했네. 뭐 사돌이야 왜? 이돌에서 그친 게 아니라 사돌까지 뚫었네. 세상에. 근데 실로닌 돌파가 좀 많이 돼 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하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틀라리도 <laughs> 야, 이 여행자 세겠네. 전무에다가 이돌. 마지막으로 베넷 자유의 서약. 자, 요렇게 됩니다. 얘네들 데리고 한번 가볼게요. 필드에서 보스 좀 때려보자. 고스요토스에서 지금 데미지 한번 보고 오자. 지금 세팅으로. 실로닌 지금 반함 세트라서 주워 먹어야 돼. 자, 그러면 사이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베넷이 이 스킬 치고 실로닌으로 결정한 만들어 주워 먹고 베넷 궁 쓰고 시틀라리 궁 쓰고 여행자 들어가면 되겠다. 와라. 어어. 결, 결정, 결정, 비, 비켜볼래? 결정 안 먹겠습니다. 안 닿아요.
시틀라리 니즈 파파 공격해! 다 올라가! 세상을 밝히리! 헛!
<laughs> 야, 이 데미지 뭐야 이거? 야, 이렇게 빨리 죽는 게 맞아? 야, 솔직히 이전에 행자들 평타에 물리딜 들어가기 때문에 좀 별로거든. 바람 행자, 바위 행자, 번개 행자, 물 행자. 이 온필드가 안 됐거든, 여행자. 근데 되긴 되는 거잖아, 나타 들어와가지고. 바레사 이게 앞에 양이랑 펭귄이 있어. 얘구나. <laughs> 존나 세 보인다. 와, 존나 세 보인다.
공격을 시작! 나와서 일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하!
빛나라!
돌격 하나?
샵, 샵, 핫!
야, 융해 안 들어갔어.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온다! <laughs> 저거 뭐냐 저거. 얘는 이건 또 뭐야? 고개를 들라. 오, 뭐야. 아. <laughs> 얘들 귀엽다.
울려라 골짜기야. 내가 모두 봐줄 필요 없어. 시틀라링 이즈파파 공격해! 하! 찬란한 불꽃!
야. <laughs>
여긴 종성이 아니야.
오, 와, 개세다 진짜. 자, 아무튼 이런 식이고, 지금 여행자가 육돌이긴 한데 실로닌이랑 시틀라리가 돌파가 조금 높거든. 그 점을 감안하고 봅시다. 그래서 이번 비경을 육돌 불행자 가지고 한번 등반을 해보겠습니다. 전반부에 가면 되죠.
가자. 나와서 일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세상을 밝히리! 샵, 샵,
야, 이 십오만이 보이는데 데미지가? 여행자가?
샵.
후. 아, 나 원충 너무 안 굴러간다. 세팅이, 원충 세팅이 너무 안 돼 있다. 애들이.
오함 오함! 이깟 상처 따위 산에 눌리고 불을 새겨지네. 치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각한 별한테 혼...
회복 깨달라고. 뭐 아낄게요. 다음 방을 위해서.
타올라라!
자, 결정화를 주워 먹어야 되는데.
이깟 상처 따위 봐줄 필요 없어!
이러고
시틀라링 이즈파파 공격해!
E Q 칠십만. <laughs> 칠십만 나옵니다. 칠십만. 그리고 원충 빨리 채워주고.
나와서 일해!
얘 올라갈 거잖아. 자, 이렇게 하고
산에 눌리고 불을 새겨지네.
결정화 찾아라.
총 공격을 시작. 봐줄 필요 없어!
E Q 평 E Q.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타올라라! 세상을 밝히리!
<laughs> 칠십일만 뜹니다. 칠십일만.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나와서 일해!
가짜 마비카.
시틀라링 이즈파파 빛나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찬란한 불꽃!
<laughs> 가짜 마비카. 세죠? 테무, 테무 마비카. 어, 좋다. 테무 마비카. 아프니까 궁 좀 쓰겠습니다.
봐줄 필요 없어! 각한 별한테 혼나봐!
보시지. 타올라라! 하!
아, 얘들 피돼지다. 얘들 왜 이렇게 피돼지냐? 얘들 피통이 사백만이야? 미쳤네. 마비카 접대네.
치미틀 대야를 총 공격을 시틀라링 니즈 파파 공격해! 빛나라!
자, 어때? <laughs> 약간 주작이 있습니다. 이 돌, 사 돌. 약간 주작이 있긴 한데 아직 왕관을 안 줬어. 왕관 주면 더 셀 거잖아. 그러니까 이때까지 행자 원소들 중에서 유일하게 온필드가 가능한 캐릭입니다. 그치? 역대 행자 중에서는 가장 강력하다. 제일 세다는 게 아니라 행자 중에서. 증발로 가볼까? 증발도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물부차 때문에 한 마리를 더 기용을 해야 돼서 요렇게 놓고 저기 샌드백 좀 때리러 가보자. 나중에 원소 다 쓰는 패치가 들어와야 되는데 여행자 원소 바꿔가면서 지 혼자 다 하는 거. 아, 그렇게 돼야 되지 않나 싶은데. 그치, 낙공도 가능한 거지. 안녕 샌드백.
짜잔! 반짝이는 순간!
끌어라, 산의 피! 가자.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타올라라! 찬란한 불꽃!
아, 증발 데미지는 좀 아쉬운데. <laughs> 저기 실로닌 돌파에다가 시틀라리 돌파했어가지고 나오는 칠십만이었구나.
헛! 헛! 날 찬송하렴!
<laughs> 그래서 나오던 데미지였던 거죠.
온 세상을
지금 이십만으로 확 떨어졌습니다.
울려라, 골짜기야!
증발이기도 하고 돌파도 없기도 하고.
마무리. 작업 끝. 아프.
근데 일단 증발 데미지 봤죠? 어, 느낌 이렇습니다. 자, 어떤데? 한번 키워보실? 어차피 지금 여행자 살짝 고민 중인 유저들은 고인물이거든. 그러면 뭐 할 거 없잖아. 할 거 없으니까 한번 해봐. 미스기리 말고 그냥 치명타 무기 끼면 될 것 같은데 미스기리 없으면은 어차피 쓸 게 없어 별로. 자기 전용 무기 없으니까 뭐 적당히 이런 거 쓰면 똑같지 않을까. 그나마 미스기리 좀 잘 빨아가는 느낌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 회강? 아 맞다, 회강! 회강을 제일 잘 빨겠네 가만 보니까. 백삼십 개수 가지고 열심히 때리긴 하는데 옵션이라 좀 많이 올려줘야지. 그리고 이거 궁극기가 되게 괜찮긴 하더라. 맨 처음에 전설 잡을 때 걔네들 백오십만 아까 떴다 그랬었잖아. 여기 왕관 주면은 백육십만, 백칠십만도 가능하다는 거네. 물론 시틀라리 돌파에다가 실로닌 돌파가 뚫렸을 때. 아, 근데 요즘 팔백 퍼센트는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긴 해요. 요새 애들 다 개수가 높아서. 나중에 내가 돌파 뚫어가지고 만들면은 그때 명전으로 한번 보여줄게. 뒤에 서포터 애들. 이 계정은 뒤에 서포터 애들이 명전이 아니어가지고 시틀라리가 그것까지는 보여줄 수가 없네.